지금 그 김건희의 그 조명 문제 이제 논란이 되고 있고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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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이재명 대표도 고발한다 그러는데 저희가 마침 그 당시에 우리 그 편집부가 김병삼 부장 기자와 실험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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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것이 조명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 영상부터 좀 보고 다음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예. 자, 김병삼 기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그 시연을 해보셨죠? 어, 어떻게 해본 겁니까?
네, 아, 저희가 스튜디오에서 비슷한 환경을 만들, 만들어서, 네, 그리고 가장 주목해야 될 부분은 아, 대부분 다른 채널에서는 이제 벽에 비친 그림자라던가, 그다음에 피사체 거기 있는 그, 어, 사람들의 어떤 옷이라든가 신체에 비친 어떤 그런 조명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저희는 그 앞에 놓여있던 그 과일 바구니, 예, 과일 바구니에 이렇게, 어, 비닐띠가 이렇게 둘러져 있어요.
<laughs> 네. 아, 만들어서 직접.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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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과일 바구니? 아, 네. 네네.
비닐띠라고 하는 것은 반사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자세히 보시면 비닐띠에 조명이 비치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음, 음. 어, 그래요.
네, 그래서 그 환경을 저희가 한번 재현해 봤습니다.
<laughs> 아, 아, 직접 만들어서요?
네네.
예, 그, 네.
네, 영상 보여주시죠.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저 지금 빨간 원에 있는 것이 바로 과일 바구니 조명이 비치고 있는 저 띠입니다.
네. 네. 음, 네.
예, 요거를 저희가 그대로 재현해 봤습니다. 예, 지금 두 개의 빛이 보이시는 게 아마 보이실 겁니다.
어, 음,
제, 이제 재생 화면이고요.
네.
자, 두 개가 됐다 하나 됐다 하죠.
어, 그러네, 진짜.
이 상황이 왜 벌어지고 있냐면요.
아,
아, 잠시 후에 이제 그게 보여지는데, 아, 조명을 킨 그 앞에 스태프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준비하는 과정 내지는 조명의 그 광량을 조절하면서 이 원하는 방향으로 피사체에 김건희 씨 얼굴로 조명을 더 몰아주는 그런 과정에서 벌어지는, 지금 보이시죠?
네. 네. 아, 어, 아, 아, 네. 아, 음,
똑같이 저 위에 지금, 어, 저 방 안에 위에 형광등이 켜 있다고 했었기 때문에 형광등이 켜 있는 앞에, 그, 앞에서 네, 조명기를 두 개를 켜놓고 왔다 갔다 했을 때, 예, 카메라에 이제 그 조명이 광원이 맺히는 현상을 저희가, 예, 재현을 했던 거죠.
네. 왔다 갔다 하니까. 어, 어, 네. 어, 어. <laughs> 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저 뒤에 벽에 어른어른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죠? 지금 저희 뒤에 벽도 보면은 어른어른하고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예, 예. 아, 그러네요.
예, 비슷한 환경이기 때문에, 예, 저게 이제 자연 채광이다라고 말 주장하고는 있지만은 저번 시간에 보여드린 것처럼, 아, 태양은 그 집 반대편에서 비쳤고 그 창문으로 비치는 것은 응달이기 때문에 강력한 광원이 안으로 들어올 수 없다라는 거죠.
아, 아, 주장하고 있죠. 네. 네. 음, 음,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저렇게, 음, 그, 그렇죠.
왔다 갔다 하는 장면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그림자를 비췄다는 그런 말씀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저 촬영 현장은 동영상을 찍기 위한 촬영 현장이 아니고, 어, 사진을 찍기 위한 촬영 현장이었기 때문에 그 전에 준비 과정을 누군가가 핸드폰이나 아니면 어떤 촬영 기, 기기로 찍었던 게 지금 노출이 된 거거든요.
네. 네. 아, 음. 음, 음,
그게 지금 어, 돌아서 지금 알게 되는 거고, 그 영상에 여러 가지 이제 어, 해설이 있었겠지만은 저희가 주장하는 거는 그 과일 바구니 띠에, 비닐 띠에 비친, 맺힌, 네, 그렇죠.
음. 어. 네. 음. 네. 아, 그게 확증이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어.
조명기기가 아니면 아까 보신 것처럼 앞에 강력한 조명기기가 비쳤기 때문에 그렇게 광원이 두 개가 예, 비치는 거죠.
음, 음. 네. 어.
네, 그거를 그렇죠.
어. 빼도 박도 못하는 거네요, 결국은.
분명히 사용을 한 거죠.
네. 어, 어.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아, 아, 앙코르와트에 가야 될 영부인들이 가야 될 프로그램을 가지 않고, 그리고 약 이십여 명의 어, 수행원을 데리고, 그 다음에 어, 이미 일 차 수술을 받았던 그 심장병 소년에게 가서 이미 이 차 수술도 예정돼 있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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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행원들 데리고. 네. 음. 네. 예정돼 있고요.
그래서 사실은 김건희 씨가 그 소년의 심장병 수술을 위해 도운 거는 없는 셈인 거죠.
이용만 해먹은 거지.
그렇죠. 그냥 그런 이야기를 듣고 거길 찾아간 것 뿐인 거죠.
음, 음.
예, 그래서 자기 본인의 어떤 그런 이미지를 위해서 사진 촬영을 하신 거고.
음.
예.
그 영부인들 프로그램이 있다라는 것을 전혀 모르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알고서 간 거 아니에요.
알고 있으면서 간 거죠.
참.
예. 그 앙코르와트가 아, 뭐 수백 년 동안 이렇게 발견, 발견되지 않은 도시고, 거기에는 뭐 엄청난 많은 귀신들이 붙어 있다라는 거를, 예, 미신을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나 봐요.
어. 음. 아.
예, 그래서 거기 가면 큰일 난다라는 생각을 하셨겠죠.
아, 또 그런 게 있었구나. <laughs> 음, 큰일 난다. 음, 음, 그러니까 자기가 독자적 프로그램으로서 이렇게 만들어낸 거군요.
네. 네네.
어, 결국은.
그렇죠. 네.
어. 저 로타라, 로타군이죠. 저 소녀는 지금 이제 한국에 와서 수술 받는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네.
어, 이미 예정돼 있어.
근데 이미 예정돼 있었죠. 예.
근데 이제 중앙일보라든가 또, 어, 대통령실 이재명 부대변인인가 그 양반은 뭐 그 로타군이 한국에 와서 수술을 받게 됐다.
네.
어?
네.
마치 말이야. 저, 어, 김, 음, 음, 어, 어.
마치 김건희 씨가 주선을 해서 한 것처럼 되어 있지만 이미 예정돼 있는 사실이었죠.
어떻게 그런 거짓말을 하지? 야, 진짜.
약간 좀 그 허언증 환자인 것 같습니다.
<laughs> 어, 그런 거짓말. 그걸 또 대통령실에 있는 사람들이 좋다고 또 공식 발표를 해요. 예?
네.
어?
그러니까 곧 밝혀질 수도 있는 부분을 그냥 우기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있는 건데 저거는. 어. 어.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고 거짓말을 하니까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고.
네.
네, 지금 여러분들은 저희들이 당시에 그 장경태 최고위원의 문제가 터졌을 때 저희 제작진들이 실제로 저희 제이 세컨 스튜디오에서 어, 실험한 결과로 이거 조명으로 한 것이 분명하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영상을 찍어놨었기 때문에 또 방송도 했었어요. 그걸 저희가 다시 찾아서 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또 이재명 대표까지도 고발하겠다 그러니까 이건 저희들이 실험한 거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정황이라든가 증거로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의미에서 저희들이 중간에 보여드렸습니다.
정부에서 할 거는 마약 전부 다 두드리 잡아야 돼.
일본한테 유린당한 적도
우리가 힘이 없을 때 일본이 힘이 돼주는 도움을 받은 적은 있어.
근데 우리가 일본을 미워해야 된다.
용산에는 용이 와야 돼. 여의주를 들고 와야 돼.
명백한 국정농단이죠. 천공이 답변해야 될 문제입니다.
상당히 이제 충격적이었죠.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냐 이렇게 반문을 했거든요.
한 말씀 해주세요.
나는 기자들하고 한마디도 안 해.
김건희 여사하고 아직도 연락하세요 지금요?
국정 운영에 천공이 개입한다고 인과관계를 보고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빠르게 가!
본 다큐 영화는 리워드 펀딩으로 제작됩니다. 삼만 원 후원 회원은 시사회 티켓 두 장, 오만 원 후원 회원은 시사회 티켓 두 장과 영화 제작 포토 에세이집을 추가로 드립니다. 서울의 소리 유튜브 구독 회원에 한해 서울의 소리 유튜브와 서울의 소리 공식 홈페이지에서 다큐 제작 후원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의 소리 구독 회원 여러분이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한반도 평화를 사수할 역사적 다큐멘터리의 주인공이 되어주십시오.